십삼 번 보자. 자, 일에서 십까지 자연수가 각각 적힌 열 장의 카드에서, 자, 일, 이, 삼, 십까지. 이거는 카드 아니다. 문항 번호다. 자, 이렇게. 옛날에는 낚인 적 있다. 문제 풀다가. 일 번 문제였던 것 같아, 기억에. 하필이면 숫자도 이, 삼, 사로 이렇게 시작을 해. 계속 풀어도 안 나오는 거야. 미치게 되는 거야. 알고 보니 문항 번호였지. 자, 봅시다. 자, 이렇게 열 개의 카드가 있는데 네 장을 택할 거래. 네 장. 네 장 택합니다. 어, 소수가 적혀있는 카드가 적어도 두 장. 자, 소수 적힌 카드가 적어도 두 장이다. 그러면 우리가 본사건으로 풀어야 된다면 소수가 적힌 카드가 두 장일 때, 세 장일 때, 네 장일 때를 풀면 되거든. 근데 만약에 여사건을 풀 거면 어, 총 경우에서 빵 장 있을 때, 한 장 있을 때만 풀면 편하다 얘가. 어. 그럼 여사건이 좀 더 편하긴 편해. 어, 본사건도 물론 풀 수 있지만 우리 여사건 풉시다 우리는. 했지. 지금 뭐 우리 훈련할 시기는 아니고 지금 고삼이니까. 자, 그래서 자, 영 장 있을 때, 자, 그리고 두 번째 어, 한 장 있을 때 보자. 일부터 십까지 일단 소수가, 소수랑 소수가 아닌 걸 분류 좀 합시다. 일단 소수인 거는 이, 삼, 오, 칠 이렇게고, 소수가 아닌 거는 일, 사, 육, 팔, 구, 십. 자, 요렇게 요렇게가 있겠지. 됐지? 자, 그러면 소수가 적힌 카드를, 카드를 한 장도 안 뽑아야 되지. 자, 그럼 총 경우에서는 십 씨 사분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 씨 사 이렇게 됐나? 자, 한 장인 경우에는 일단은 십 씨 사분의 됐지? 여기 있는 거 한 장 뽑는 경우에서 네 가지. 에다가 여기서 세 개 뽑아야 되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 씨 삼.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해서 일에서 빼주면 된다 하는 거. 그러면 정답이다 하는 거. 알겠나?
이거 조건부확률로 풀어가지고 안 풀렸어요.
어. 어. 어, 조건부 확률이 어딨노? 됐지? 알겠나? 오케이.